또이또이 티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이입니다. 오늘은요, 요 대만 버블 통조림을 먹어볼 겁니다. 어, 식감이 되게 좋다고 하고 어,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 대만 통조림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서 오늘도 가져와 봤습니다. 어, 구입처라든지 이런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요. 그거로 참고해 주시고요. 뭐 음료수 캔 같기도 하고 통조림이 되게 작아요. 생각보다 되게 작고요. 음, 마치 약간 캔 음료? 캔 음료 같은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어, 이게 진짜 어떤 맛일지, 뭐가 들어있을지 되게 궁금하거든요. 제가 직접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짠! 네, 통조림을 오픈해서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 일단은 제가 뭐 예쁘게 담으려고 일단 컵에 담았고, 여기에다가 이만큼 담고 이 통조림 안에 요만큼이 더 들었어요. 되게 많죠? 어, 생각보다 되게 작아 보였는데 엄청 많이 들었어요. 음.
흐르다가 이렇게 딱 묻었는, 천에 묻었는데 <laughs> 엄청 끈적거려요. 이것도 되게 달달한가 봐요. 끈적거리는 게, 어, 예사롭지 않네요. 냄새가, 음, 꿀 냄새 나요. 꿀. 꿀물 있죠? 꿀물. 음, 딱 그 꿀물 냄새가 나거든요. 음, 음, 안에 있는 알맹이는 되게 작아요. 되게 작은 느낌들의 알맹이고, 음, 생각만큼 많이 달지 않아요. 딱 꿀향이 많이 나가지고, 아, 막 저 꿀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, 너무 달면 어떡하지? 막 되게 걱정했는데 그렇게 안 달아요. 음. 뭔가 씹는 느낌이 아주 쫀득하거나 뭐 그러지는 않네요. 시중에서 먹는 버블보다는 덜 쫄깃하고요. 입안에서 그냥 바로 약간 뭉개져요. 그래서 음, 쫄깃하거나 뭐 그런 식감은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. 맛은 그냥 진짜 꿀물인데 진한 꿀물 아니고 약간 물 많이 탄 것 같은 그런 꿀물 맛? 그래도 한 수저 한 수저 먹는 것보다 이렇게 호로록 먹을 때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하나하나는 되게 막 뭉개지듯이 뭉개지는데, 음, 그게 되게 여러 개가 입안에서 막 굴러다니면서 하니까 그때 그 식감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음. 어, 네, 다 먹었습니다. 제 오늘 분량은 다 먹었어요. 음. 대만에 제가 가본 적이 없어요. 대만을 가보지 않아서 대만 음식이 먹고 싶다. 음, 대만의 좀 특별한 음식을 느껴보고 싶다. 이런 마음으로 먹는 느낌으로 저는 오늘 이걸로 만족합니다.
제가 생각했던 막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특별한 식감도 아니었고, 그리고 맛도 어, 약간 꿀물하고 비슷하지만 맛도 그냥 제가 뭔가 아, 너무 맛있어서 아, 너무 생각나서 계속 찾아 먹고 싶다 그런 느낌은 좀 안 들거든요. 물론 다른 분들의 입맛에는 또 맞아서 어, 맛있더라, 어, 너무 괜찮더라 하실 순 있죠. 근데 어, 단지 제 입맛에는 좀 뭐 그렇게 맞진 않았다라고 결론 짓고 싶네요. <laughs> 요 이제 구입처에 이제 먹는 방법들을 봤을 때, 어, 특별히 요걸 다른 음식이랑 같이 먹거나 하는 방법이 나와 있진 않았어요. 그냥 요거를 냉장고에 캔채로 넣어서 시원하게 먹어라 라고 더 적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대로 요거를 캔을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먹었고, 먹어본 느낌으로는, 어, 좀 시원하게 먹지 않았을 때는 좀 밍밍하고 밍숭맹숭하고 좀 그럴 것 같아요. 어, 그나마 이렇게 좀 냉장고에 넣고 시원하게 먹어야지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약간 냉동실에 넣어서 약간 살얼음 드는 것 같이 조금 더 시원하게 먹으면, 어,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오늘은 그러면 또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. 어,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, 그러면 저희는 이만 또 안녕입니다. 안녕! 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엄마를 어, 따라다니니? 엄마 그렇게 좋아요? 엄마 그렇게 좋아요? 내려가자. 아, 야야야, 아야야, 아야야. 긁으면 안 돼. 긁으면 아파, 피나. 응? 긁으면 아파요, 피나요. 응? 내려갑시다. 정리하게. 응?